네, 인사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세븐, 안녕하세요.
스트레이키즈 리노.
승민입니다. 네, 저희는 지금 디아이콘 촬영 현장이고요. 간단한 게임을 하나 해보겠습니다.
예, 뒤죽박죽 배열된 글자들을 조합해서 문장을 만들면 된다고 하는데 맞히지 못한 사람은 묵언 수행을 하면서 정답자에게 시원한 안마를 해줘야 한다고 합니다.
네, 그럼 바로 한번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예.
Let's go.
멤버 볼
윙크, 카메라, 볼, 아니야, 볼 찌르고,
리노! 이름 말하고 하셔야죠. 멤버 볼 찌르고 윙크. 아, 멤버 볼 찌르고.
아니, 카 안 했어요.
아! 리노! 카메라에 멤버 볼 찌고. <laughs> 르는 뭐야?
만두입니까?
아,
승민. 멤버 볼 찌르고 카메라에 윙크.
저 르는 뭐야?
윙크해.
내가?
제가 하는 건가요? <laughs> 네.
앞으로 좀 오세요. 안마 해드릴게.
네. 네. 괜히 맞췄네요. 네. 뭐, 네네네. 네. 안마를 다 하고 있고요. 네, 지금까지 스트레이키즈의 리노 승민이었고요. 스트레이키즈의 디아이콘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